안녕하세요, 동이입니다. 최근에 아이패드를 사서 그림을 그려봤습니다. 그래서 처음으로 그린 과정에 대해 남겨볼까 해요. 저는 인물의 얼굴을 세밀히 그릴 때 눈의 위치를 먼저 잡습니다. 대신 머릿속으로 인물의 시선이나 얼굴 방향 등을 미리 생각하고 있어요. 그 다음 코와 입 순서대로 그려주는데 어색해 보이는 부분을 계속 수정해가며 진행합니다. 아이패드는 종이와 비교해서 그림 수정이 훨씬 쉽기 때문에 비율과 구도를 처음부터 세밀하게 잡아야 한다는 부담감이 적은 것 같아요. 여담으로 저는 그리고 싶은 사람이 생겨서 그린다기보다는 그리다 보면 그 사람을 닮아가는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그림의 이상형을 투영한다 하잖아요. 진짜 그런 것 같아. 아무튼 형태를 다 잡았으면 묘사를 합니다. 보통 카메라가 초점을 맞추어 찍듯이 중요한 순서대로 묘사를 해줍니다. 사람의 경우 이목구비, 그 중에서도 눈에 가장 집중하여 묘사를 합니다. 그 이유는 우리가 사람을 볼 때 눈을 가장 먼저 보기 때문인데요. 이후에 밝은 곳은 더 밝고 어두운 곳은 어둡게 명암의 대비를 주어야 그림이 선명해집니다. 이후에는 머릿결을 그리고 러프하게 채색하여 마무리합니다. 완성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이상 동이였습니다.